다성강 타임! 네, 이번에 해볼 것도 생존인데요. 이번에는 난이도를 쉬움으로 바꿔서 하는 생존입니다. 아, 이거 우리가 옛날에 만든 건데 들어올 때 소리 나는 거. 소리 좀 더 키고. 문소리가 너무 커. 어쨌든 빨리 가자. 맞아, 너 작업대 있어?
아니, 여기엔 없어. 가져와야 돼.
집으로 가자.
일단 다 모여야 된대. 화랑.
랑. 이야!
미친 화랑이다. 내 조끼 잘했어.
어, 누가 도끼를 흘렸네? 이 도끼가 네 도끼냐?
뭐, 그거 내 거야.
<laughs> 저 도끼.
그렇습니다. 그 철도끼가 제 도끼입니다.
예끼 넌 거짓말? <laughs> 거짓말쟁이.
아, 때리네. 아, 아프잖아요, 할배.
거짓말쟁이. 네가 이제 산신령 해고. 아, 나 생명 없어. 때리지 마.
난이도는
집에 와서 까까나 먹어야겠다.
깎아?
아니, 난이도 쉬움이야. 근데 왜 이렇게 배고파지냐?
아니고, 쉬움이니까 당연히 배고파지는 거 아니야?
아, creeper. 오, 화약. 올레, 화약, 화약, 화약. 올레, 갈래. 아, 계단을 만들어야 되겠어. 아우, 불편해. 당하고 있다, 누군가가. 어후, 집도 철문으로 바꿀까? 위험한데. 생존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다 있어, 거의.
그러니까. 한 1년을 했을 거야.
예.
왜냐면 내가 2016년에 한 걸 내가 증거를 남겼거든.
찍었어?
아니, 찍은 게 아니라.
아, 좀비가 우리 집 앞에 있어. 아씨, 깜짝이야, 야. 안녕. 불쌍한 녀석. 잠깐, 내가 너 지금 처치해줄게. 아, 배고픔 차고. 생명 좀 차고.
혹시 썩은 고기를 먹는 인간은 좀비 될 건데요. 제 애완견인데요.
뭐, 근데 왜 우리 집 마당에 있냐?
내 애완견을 죽이다니. 나를 죽였다는 뜻이랑 똑같다. 누군가 아이야 하고 있는데.
<laughs> 그 좀비가 다 보고 있었어.
이거 맞으면 뒤져요.
살려주세요. 그거 한 방 맞고 뒤졌어. 너의 생명이 떨어져, 갑자기. 기분 탓인가? 다시 차는 거였구나.
몬스터나 잡으러 가야겠다. 여기가 몬스터 잡기의 명장소지. creeper가 근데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creeper 많이 나왔구나.
오, 나 뒤질 뻔했어.
쏘면 되지, 쏘면 되지.
나도 가야지.
어디 이럴 때 있는 거지.
나는 대장이다. 빠밤. 아우, 아파, 씨. 내 걸린다. 우리 기지로 가서 숨어있자.
헐, 숨기만 하다니 디바 비겁해.
아, 그게 아닌데. 아, 아닌데.
맞잖아요.
맞아. <laughs> 인정. 아, 살려. 자유도 위에서 숨고 있으면서 지금.
아, 그래. 좀비가 두 마리나 스폰됐잖아.
뭐야? 예.
모두 덤벼, 빠사빠사.
잘 싸워. 난 점프맵으로 올라가야지. 내가 만든 기지.
두 좀비가 뒤에서 온다. 죽이자. 형아를 죽이지 말고 나를 죽여. 역시 난 착하다니까.
내가 쏠려 했는데. 내가 쏘려 하는 걸 가로채 나쁘다.
돼지다. 아, 아파.
니 뒤에 스켈레톤. 내가 쐈어.
됐어. 형아가 나 맞춘 거잖아.
나도 돼지나 잡을까? 안 돼!
화살이다. 원래 득템, 개득템.
야, 여기도 돼지고기 있어. 니가 쳐먹어라.
고마워.
우리는 뭐지?
응가다.
<laughs> 가라. 응? 오, 석탄이 있었네?
그거 내 건데?
아닌데.
아씨, 돈.
야, 우리 베트남 기지로 가자. <laughs>
베트남 기지로 가서 망했어. 내가 폭파시켰거든, 몇 번.
어? 난 간다, 베트남 기지로.
거기에 몬스터가 막 우글거릴 텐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네. 같이 갈래? <laughs> 뭘 자기가 먼저 가고. 내가 지은 배트맨 기지.
베트남 기지잖아. 뭔 베트남이야.
<laughs> 이름이 바뀌었어, 베트남으로. 베트남 기지. 어, creeper! 어디서 내 화약 얻으려 하고 있어, 씨. 다 봤어.
아, 내가 얻으려 했는데.
어, 비 온다. 배고프다.
어디야, 베트남 기지가?
자, 일로 여기를 밟아서 저기 좀 튀어나와 있는 돌 밑으로 가면 돼. 이렇게 해서 이 돌 밑으로.
아, 여기야?
쓱. 아! 근데 위가 뚫려 있다는 게 함정.
이거 좀 메꿔줘야 돼.
아, 근데 난 우리 위에 천장을 좀 바꿔봐.
됐다? 이렇게 막아도 돼.
천장 좀 뚫어봐. 내 이거 점프도 못하겠어.
점프를 왜 해? 너 곡괭이 없어?
어. 내 돌 득템.
자, 돌 주마. 너 지금 무슨 이상한 애 같아. 그지 같아.
아!
꺼져. 게이야. 됐다? 좀 넓지? 난 빵이나 앉아서 먹어야겠다.
그럼 난 이만.
배신자. 나도 가야지.
어, 낮이다 벌써. 우리가 저기서.
밤을 샜습니다.
어, 양이다. 우와! 어, 뒤질 것 같아. 어우, 씨.
아, 비 좀 없애야겠어. 왜? What? <laughs> 나 what이라 썼어.
어, 조랑말이다. 죽여야지.
Weather. Clear. 아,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아, 그게 아직 렉이 걸리는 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너도 잘 알잖아. 나는 한가롭게 석탄이나 캐고 있다.
아, 한가롭.
아, 귀찮아 석탄 캐기. 어, 꼬꼬다 꼬꼬. 아, 다 내 앞에서 사라졌어. 어, 여기 근처에 내 별장 있는데? 잠시만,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아, 3, 2, 1.
일단 이제 홍아는 응아가 마려울 거야.
나 내 별장 가자. 잠깐, 저기 내 혹시 내 말 있나? 그럴 리 없겠지.
맞는데. 이제 물속에 있는 좀비들을 하나둘씩 처치하러 가자. 나시니까 다 물속에 있겠지.
물속에? 아, 그럼 여기 근처에도 있겠다. 오, 수영장 발견했어. 소다.
어, 홍아집 바로 앞에 대문에 크다란 자이언트 좀비가 앉아있다.
뭐? 뻥치지 마.
농담은 농담.
어, 저 소가 봤어.
뭐야?
못된 짓이.
좀비가 막 계속 나와, 동굴에서. 어차피 죽지 마.
유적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날씨 때문인 것 같은.
유적이 있으면
응? 도망가야겠어. 나 여기 그 베트남 어딘가에 있어. 썩은 고기 먹자. 아, 허기. 배고파. 닭이 여기로. 뭐야, 아까? 미안해, 닭아.
여기가 베트남 기지인데.
미안하다, 얘들아. 네.
못된 할배다. 와!
화살이 없어.
나도 쏘겠다.
씨. 아, 제가 화살이 없어, 나. 안녕. 드실류? 네. 저양 내 거야. 드르 드르 드르.
잘 가.
그러면서 따라하고 있으면서.
이 돼지다.
무슨 돼지 꿀꿀 소리야. 여기 도라에몽에 나오는 그 문이다. 가자, 이야! 다른 세계인가? 오, 다른 세계야. 다시 돌아와 있어. 야! 야! 집으로 돌아왔다. 돌아왔다. 미쳤다. 응.
미친 형아는 도라이였어.
여기서 상자 털 수 있어. 헐.
아, 배고파 뒤질 것 같다.
구워 먹어야지, 집에서.
용암이다. 썩은 고기가 있네. 여기서 최근에 누가 죽었구만.
진짜 난이도를 좀 높이니까 먹을 게 엄청 소비되네. 하지만 먹을 게 엄청 많지. 평화로움으로 너무 오랫동안 했어. 당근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많지. 당근 수프. 수프 만드는데도 당근이 들어가.
토끼고기 있어?
응, 조금 없어. 조금 없어.
아, 비트 필요하네.
비트.
비트 스프 만들고 싶다.
누가 양털을 여기다 뒀네. 그런가?
형아가 응가를 했을 때 한 말.
쳐.
내가 노래를 한창 연출 중인데.
<coughs> 어우.
여기 뒤질 뻔했다. 형아가
옷이나 만들어야겠다.
옷을 왜 만들어? 형아가 저기 있다. 형아 밭을 살짝 털자. 뭐 살짝이니까 용서해줄 거야.
뭐?
다 왔다. 저기 감자가 다 자란 게 보이네. 킬킬.
하지 마라.
그냥 킬킬이라고 말해본 건데.
악마 같은 인중으로.
당신이 응가했을 때. 아,
벌써 구워졌어. 응? 기분 탓인가? 닭고기 별로 없네. 그러면 돼지고기를 가져가야겠어.
킬킬 여기가 정상인가?
뭘 해야 되지?
뭐 하는 거야, 상자를 만지작거리면서.
아, 못하지.
활을 들다니.
어딨어? 이 자식.
아, 뒤질 뻔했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아무튼 이렇게 생존을 끝내겠습니다.
네.